오늘은 구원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1980년대 테니스계에 주름 잡았던 인물 중 독일의 보리스 베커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17세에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테니스 대회인 윔블던에서 우승을 하게 됩니다. 그것도 2년 연속으로 우승을 하면서 세계의 주목을 끌게 됩니다. 윔블던 역사상 최연소 챔피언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걸머쥔 뒤에 그는 그 후에 그랜드슬램을 6회나 제패했고 또 올림픽에서도 금메달을 따기도 했고 그리고 단식에서 49번, 복식에서 15회 우승이라는 전후 후무한 그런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최연소의 나이로, 어린 나이로 테니스의 명예의 전당에 그의 이름을 당당하게 올릴 만큼 20세기의 테니스의 최고의 슈퍼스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지만 그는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함과 달리 그의 삶은 결코 행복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는 두 차례 자살을 시도했고 그리고 말년에는 사기죄로 인해서 감옥 생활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저서 더 플레이어에서 그는 자서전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윔블던의 우승으로 평생 벌 돈을 다 벌었지만 정작 나의 개인적인 삶은 끝나버렸다. 마치 세상의 실험실 안에 갇힌 느낌이었다. 집을 나설 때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가발을 써야 했고 장을 보거나 병원에 갈 때조차도 경호원이 따라 붙었다. 끊임없이 쏟아지는 기대와 우승에 대한 압박 때문에 밤에 잠을 이룰 수 없어 수면제를 복용해야 했고 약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매일 술에 의지해야 했다. 여러분, 보리스 베커는 누구보다도 빨리 성공의 정상에 올랐지만 하지만 그는 누구보다도 깊은 외로움과 고통 속에서 살아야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이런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진정으로 복되고 은혜로운 삶이란 어떤 것인가? 사람이 가장 행복하게 살아가는 길은 과연 어떤 길인가?
여러분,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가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캄캄한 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에 빛을 잃어버렸다라고 해서 결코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은 어두워야만 보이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극장은 어두워야 영화가 잘 보이고 밤하늘의 별은 역시 밤이 어두울수록 더 선명하게 보이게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내 인생에도 빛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은 내 인생의 절망의 터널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멋진 영화, 아름다운 그런 별을 볼 수 있는 찬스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 인생에 어두운 밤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캄캄한 극장에 들어가면 갑자기 앞이 보이지 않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때 우리는 당황하지 않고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가다듬은 뒤에 천천히 눈을 다시 뜨게 되면 극장 안이 서서히 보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에서도 밤이 찾아왔을 때 역시 조용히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가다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시 눈을 뜨게 되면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그런 은혜의 길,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길이 더 선명하게 보일 수가 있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이유는 아마 길이 보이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인생의 빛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더욱 불안해하고 초조하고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인생에 어둠이 찾아왔을 때 그때 잠시 눈을 감으시기 바랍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문제가 닥쳤을 때도 잠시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 육신의 눈을 감을 때 영의 눈이 열리는 그러한 현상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세계가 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육신의 눈을 잠시 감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크고 더 분명하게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눈을 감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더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세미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너는 내 눈에 가장 보배롭고 존귀한 사랑하는 나의 아들과 딸들이니라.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설령 내 인생길이 어둡고 앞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빛 되신 주님께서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목이 구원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문제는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본질적이고 중요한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 어떤 일보다도 가장 먼저 해결하고 또한 날마다 점검해야 할 문제가 바로 구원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분 가운데 아직 나는 구원의 확신이 없으신 분이 있다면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며 참으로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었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라는 것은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끝까지 책임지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겠다라는 그 약속이 바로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랑은 바로 세상의 그 어떤 복과도 비교할 수 없는 참된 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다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바로 결국 하늘 아버지께서는 사랑하는 자녀의 삶을 책임지겠다라는 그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하늘 아버지께서 자녀인 우리들을 끝까지 책임지고 보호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바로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혹시 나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다면 먼저 우리는 이 구원의 확신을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할 때입니다. 구원에 대한 여러분 확신은 바로 곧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런 확신이며, 또한 우리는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흔들림 없이 우리는 힘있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여러분 복이 여러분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러분 두말할 것도 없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큰 복일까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왜 이 사랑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참으로 크고 놀라운 그런 복이며 은혜인지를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함께 그 주님의 영원한 사랑을 함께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지금 말씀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반응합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그 사랑을 의심하면서 반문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왜 이런 반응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자기의 기준으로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 사랑의 언어를 몰랐던 것입니다. 그들은 성공하고 출세하고 건강하고 형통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반대로 삶이 궁핍하고 어렵고 고난이 계속되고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혀 오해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여기에 보면 사랑하였노라 라고 했을 때 여기서 이 사랑은 히브리어로 아하브입니다. 아하브. 여러분, 이 아하브의 이 단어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의지를 담은 사랑, 끝까지 책임지는 그런 사랑의 언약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약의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헬라어로 번역을 하면은 아가페입니다. 오늘 혹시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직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고 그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영적인 감동은 사라지고 마치 영적 권태기에 빠진 것처럼 무미건조한 그런 형식적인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 계십니까? 하나님과 영적으로 멀어진 채 영적 별거 상태에 빠져서 그렇게 형식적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 있습니까? 혹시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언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그렇게 외치시는 분 여러분 혹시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또한 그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언약입니다. 조건에 따라서 흔들리는 사랑이 아니라 끝까지 책임지는 아하브, 아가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느끼지 못한다고 해서 그 사랑이 소멸되거나 떠난 것이 아닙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축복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의 그 손길이 멀어지는 것이 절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다만 우리가 그 사랑을 오해하고 이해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 사랑의 언어를 잊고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이제 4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4절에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4절 보겠습니다. 시작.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여러분, 이 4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는 바로 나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저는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 단어 속에서 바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선언하시는 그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를 위로하는 정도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분은 바로 만군의 여호와, 즉 여호와 체바오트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체바오트. 여러분, 이 뜻은 뭐냐면 전능하신 하나님, 전쟁의 하나님, 하늘 군대의 사령관 되시는 하나님, 모든 피조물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뜻이 바로 체바오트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은 그냥 감정적으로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능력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강하고도 확고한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라고 지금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라기 1장을 읽어보시면은 이 1장에 여호와 체바오트, 만군의 여호와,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8번이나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였노라 하고 말씀하시는 그분은 바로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지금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면 왜 만군의 여호와가, 전능하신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사랑으로 다가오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만군의 여호와 체바오트, 이 단어 속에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에 몇 가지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이 이름 속에는 보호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이 말씀은 내가 너를 보호하고 내가 끝까지 너를 지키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나를 보호하고 지켜주는 그분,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성경에 보시면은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 표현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 중에 특별히 시편 84편이 집중적으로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시편 84편을 가리켜서 만군의 여호와의 시편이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시편 84편 3절 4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자, 여기에 참새와 제비까지도 하나님의 집 주의 제단에서 안전하게 보호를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인 오늘 우리는 어찌 보호를 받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이 있다 말씀하고 있죠. 시편 84편 9절도 보겠습니다. 9절 시작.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지금 하나님을 가리켜서 방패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죠. 여러분, 방패는 바로 적의 공격으로부터 막아주는 보호의 상징 아닙니까? 지금 만군의 여호와, 그분은 참으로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많은 무서운 어려운 그런 무서운 적들이 몰려와도 충분히 막아주고 또 끝까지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는 바로 만군의 여호와이시고 그분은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시며 지켜주신다는 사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무엇이 두려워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무엇 때문에 염려하겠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 두 번째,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 이름 속에는 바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만군이라는 말은 모든 군대를 다스리는 주권자라는 그런 뜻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 권력, 권세 위에 계시고 모든 전쟁과 갈등 속에서 승리를 이루게 하시는 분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만군의 여호와, 이 말은 바로 우리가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 속에서 바로 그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골리앗 앞으로 달려가면서 골리앗 앞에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간다라고 다윗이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은 이렇게 전쟁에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모든 군대 사령관이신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나는 골리앗이 결코 두렵지 않다라는 그러한 고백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군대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인생 또한 날마다 승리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어떤 순간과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만군의 여호와 되시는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면 하나님은 나를 지키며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날마다 승리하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 속에는 바로 쉼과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에는 단지 전쟁에서 승리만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평안과 안식과 쉼까지 주신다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그 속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어 성경을 보시면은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 단어를 어떻게 번역했느냐면 The Lord of Hosts라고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호스트. 여러분, 이 호스트라는 이 단어가 군대, 무리, 그리고 주인이라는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의 주인이시며 모든 세계를 다스리시는 통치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호스트라는 이 단어가 가장 먼저, 제일 먼저 사용되어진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창세기 2장 1절입니다. 창세기 2장 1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다시 한번 봅시다. 시작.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자, 여러분, 여기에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All the host of them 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Heavens and the earth were finished and all the host of them. 여러분, 창세기는 이 만물을 가리켜서 호스트라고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단어가 바로 체바오트입니다. 만군, 이 군대라는 그런 뜻이죠. 근데 여러분, 이 창세기는 오늘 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 누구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창세기 2장 1절은 어떤 상황입니까? 바로 1장은 바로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천지를 창조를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 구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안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성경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이 세상 만물을 체바오트, 만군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을까요? 그리고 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다음 구절에 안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바로 여기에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습니다.
이 세상 만물은 바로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은 여러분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모든 것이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이 세상의 호스트, 바로 체바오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식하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종과 하인은 참 쉼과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종은 늘 일을 해야 하고, 종은 늘 노동을 해야 되고, 늘 피곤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직 주인만이 참 쉼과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 왜 쉼이 없고, 오늘 우리의 인생에 왜 만족이 없고 평안이 없는 것입니까? 혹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지 아니하고 오늘 우리들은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 아닐까요? 늘 끌려다니는 그런 인생, 우리 인생에 참 자유가 없고 평안을 잃어버렸기에 늘 피곤한 인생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삶에 안식이 없고 불안하고 여러분 평안을 잃어버리는 이유는 바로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줄 누군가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유를 잃어버리고 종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참된 기쁨이 없는 것입니다. 나를 보호할 이가 없기에 늘 불안한 것이고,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결국에는 쉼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여러분, 참된 안식은 오직 하나님 안에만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지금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였다. 여러분, 이 사랑은 바로 언약의 사랑입니다. 결코 변하지 않는 영원한 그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사랑 안에 거하게 될 때에 어떠한 어둠도 어떠한 두려움도 우리를 삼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그 사랑 속에서 우리는 참된 기쁨과 안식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 다 다시 한번 이 구원의 확신에 붙잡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담대하게, 자유롭게, 그리고 기쁘게 그 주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오늘도 하늘의 복을 저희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또 이 땅에서의 풍성한 삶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켜주심으로 오늘 그 사랑 속에서 날마다 복되고 풍성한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